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다들 하시는 이제 모델의 얼굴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리쿼파이 툴과 이제 닷징 버닝을 이용을 해가지고 내부의 얼굴 내부의 형태까지 보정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선 이제 포토샵으로 이제 가지고 가가지고 기본 보정을 이제 해가지고 가지고 갈 수도 있지만은 지금은 나중에 하면 되니까 일단 포토샵으로 가지고 와서 어, 리쿼파이, 그러니까 픽셀 유동화를 실행해 줘요. 이때 너무 자세한 부분보다는 이제 큰 전체의 얼굴의 형태를 조금 보정해 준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 가지고 어, 목이라든지 어깨, 뭐 가슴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어울릴 수 있도록 어, 살짝 만져 주시면 됩니다. 어, 이때 너무 디테일한 작은 부분보다는 이제 크게 크게 이제 큰 형태만 맞춰 주면 되고요. 어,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략 어, 얼굴 형태 보정이 끝나면은 인상에서 가장 중요한 눈 부분을 만져줍니다. 눈을 만지면은 일단 아이덴티티를 많이 잃어버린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특히 눈의 형태, 지금과 같이 눈의 형태까지 바꿔버리면은 어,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정체성을 잃어버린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그냥 무작정 그냥 이쁘게 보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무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눈의 보정을 대충 마치면은 한 요 정도 느낌의 사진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입술을 이제 만지면은 되는데, 입술 같은 경우에 인상에서 크게 차지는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이목구비라 그래가지고 얼굴을 우리가 봤을 때 어떤 사람이다 라고 느끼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입술을 만지고 나서 어, 거기에 따라 가지고 어, 그 턱의 형태가 살짝 바뀌겠죠. 그런 턱의 형태를 어, 기준으로 이렇게 만져주고 눈의 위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위치를 이제 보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정한 거를 보시면은 한 요 정도 느낌이고, 그 다음으로 이제 자잘구리한 어 뭐 팔, 팔이라든지 뭐 가슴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를 조금 더 만져주시면은 돼요. 뭐 요렇게 이제 해가지고 대략적인 이제 얼굴의 큰 틀에 있어 가지고 형태를 보정을 했다면은 이제 얼굴 내부의 형태를 이제 보정을 하는데 어 수십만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지만은 저는 주파수 분리를 통해 가지고 어 얼굴의 이제 내부적인 형태를 조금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형태는 말 그대로 얼굴에 이제 외곽선이 아니죠. 외곽선이 아니기 때문에 얼굴 안에 있는 밝음과 어둠을 이용을 해가지고 형태를 만져주면 돼요. 지금과 같이 어 굉장히 큰 형태의 변화가 있을 때 이거를 닷징 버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갔기 때문에 어 임의로 얼굴의 명암을 저는 따로 그려줬습니다.
일단 요렇게 다 그리면은 이제 입술의 어떤 형태를, 내부적 형태죠. 입술의 모양이라든지 요런 거를 유추할 수 있는 내부적 형태인 내부 명암을 만져줘요. 어, 이때 너무 긴장을 안 하시고 대충 이렇게 칠해도 되는 게, 지금 주파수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디테일은 그대로 안고 가고 내부적인 명암만 지금 건드려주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때 이제 눈동자라든지 눈과 같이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서는 조금 더 정밀하게 한 번씩 어, 만져주는 게 좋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눈에, 눈의 흰자에는 사람의 이제 빨간색 핏줄이 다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채도를 좀 낮춰가지고 최대한 줄여주는 그런 보정을 하고, 살짝 눈을 강조할 수 있게 이렇게 처리한 다음에 반대쪽 눈도 이렇게 만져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술에 있는 내부적 형태의 디테일을 조금 더 살려가지고 이렇게 만져주시면 되고요. 어, 입술에 이제 그 형태가 그 바뀌면서 어, 조금 다른 느낌이 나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적인 명암을 이용을 해가지고 형태를 보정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부족한 부분이나 좀 어색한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조금씩 수정을 해 주면은 돼요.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자잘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크게 크게 이제 칠해 놓고 나머지 부분을 조금씩 수정해 주는 그런 방법을 이용을 하면은 훨씬 더 빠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카메라 로우 필터를 이용을 해 가지고 사진의 어떤 전체적인 색감이라든지 어떤 그 톤을 조금 더 만져주고, 어, 특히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강조하지 말아야 될 부분을 이제 포커스를 좀 흐려 가지고 어, 날려주시면은 훨씬 더 보기가 좋은 사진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닷징하고 버닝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데, 이 닷징과 버닝도 방법이 수십 개 수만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저는 이제 카메라 로우 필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노출 값이 다른 두 장의 사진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마스크를 걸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각자 원하시는 대로 아, 어떻게 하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어, 조금 더 밝고 어두운 부분을 이제 찾아주거나 이제 강조해 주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어, 방법에 있어 가지고는 어떤 걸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얼굴 내부의 형태에서 이제 밝음과 어두움을 조금 더 찾아 가지고 우리가 봤을 때 훨씬 더 어떤 예쁜 그런 얼굴의 모양을 만들어 주는 게 이제 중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어, 얼굴에 이제 밝음과 어두움을 맞춰주고 이제 더불어서 이제 주변부까지 다 정리를 끝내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작은 티라든지 요런 잡티 같은 것들을 조금 이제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 피부가 괜찮아 가지고 크게 어, 작업을 안 해줘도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내부적인 이제 명암을 이용한 형태의 보정이 끝난 전후를 비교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라이트룸으로 가지고 가가지고 어, 원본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 요 정도 변화가 있어요. 이 정도 변화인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달라 보이죠.
이제 라이트룸에서 이제 간단한 기본 보정과 약간의 이제 사진이 조금 심심하니까는 어, 색감의 이제 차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배경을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어, 디테일한 요런 어떤 색감이라든지 요런 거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만져주시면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다 돼 갑니다. 디테일하게 수정을 해가지고 최종 완성하면은 결-, 이런 결과물이 됩니다. 어, 이렇게 완성된 사진을 비교해서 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이제 보이죠. 보시면은 이제 얼굴의 정체성을 많이 잃어버려 가지고 이제 동일한 인물로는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가 이제 바라보고자 하는 어떤 대상을 어, 만드는 그런 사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리퀴파이와 이제 간단한 이제 닷징 버닝을 이용한 내부 형태까지 아주 기본적인 그런 보정을 해가지고 어, 모델을 굉장히 어, 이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이런 기술을 사용을 하면은 전혀 다른 얼굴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류의 보정을 더 원하시면은 댓글이나 어, 이런 걸로 이제 알려주시면은 이제 전혀 사, 다른 사람으로 변신하는 그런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이제 마스터 클래스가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